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마치 숲속을 거닐다 만난 산장 같은 그런 따뜻한 느낌이 드는 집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적벽돌에 이런 느낌이 나는 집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의외로 적벽돌이 특히 남자분들한테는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이 집은 4억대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디테일 굉장히 뛰어나고요. 보시면 마치 쿠키 냄새가 날 것 같은 그런 집이에요. 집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좀 따뜻한 느낌이 반겨줄 것 같은 외관도 그렇지만 내부에도 곳곳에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대지 150평 정도라서 굉장히 크고요. 주변은 한가한 시골 느낌이에요. 네, 또 5분 정도만 차 타고 나가시면은 부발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아무래도 여기 있다 보니까 주변에 상권이나 학교들도 그쪽으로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가 4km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주변은 제 생각에는 이렇게 마당 큰 집에서 아이들 어릴 때 자연에서 좀 키우시다가 학군 때문에 이사를 가셔야 될 때도 그냥 두고 세컨하우스로 쓰시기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요 정도 금액대에. 그리고 방도 보시면 오밀조밀하게 5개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거실도 2개에 굉장히 4억대의 기특한 집입니다. 이천에서는 그래도 정남향을 이렇게 가끔 만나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들어오시는 길은 조금 들어오셔야 되지만 그래도 평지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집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현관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 편입니다. 신발장 이용하시고 또 모자라면 안쪽 공간 조금 이용하셔서 수납장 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1층은 방 하나가 있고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욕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거실 주방 구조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보시면 거실 공간도 굉장히 크죠. 주방까지 이어지는 2층에서 유독 이런 구조가 많이 눈에 띄는 것 같아요. 확 트여 있으면은 뭔가 조금 재미없고 허한 느낌이 있을 수가 있는데 구분된 듯 이렇게 연결된 듯한 구조가 다이닝 공간과 주방에도 확실히 힘이 실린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보시면 샹들리에 조명이 곳곳에 있고요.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 한몫하는 것 같고 4억대인데 놀랍게도 주방에 전면 폴딩도어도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 가구 보시면 이 금액대에 비해서는 저는 굉장히 조금 고급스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여기 타일 굉장히 붙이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딱 이 타일이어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안쪽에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죠. 안쪽에 세탁기 넣으시면 되고 마당과 이어지는 문도 있고요. 또 보조주방으로 쓰실 수 있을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중문 시공되어 있어서 평소에는 딱 닫아두시면 깔끔하시겠죠. 아무래도 이런 구조가 거실 저 벽면에서 봤을 때 소파를 둔다면 창이 이제 전면으로 다 있는 그런 구조라서 훨씬 더 개방감이 좋고 또 채광도 뛰어날 것 같아요. 1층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방이고요. 옆에 작은 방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방은 온전히 침대 놓고 저는 사실 침실에 소파도 넣는 걸 좋아하는데 그렇게 사용하시거나 이쪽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고 조금 작을 것 같기도 하죠. 아까 안방에 붙박이장 추가로 설치하셔도 공간 넉넉할 것 같았고요. 이쪽 방 사용하시는 분이 사용하시게 될 욕실인데 이 욕실도 보시면 뭔가 그 주방 가구하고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화이트 우드톤의 그런 감성이 있는 느낌이고 요 금액대에 그래도 굉장히 많이 신경 쓴, 아무래도 이렇게 작은 타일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시공하신 분이. 2층으로 올라오시면요. 또 이렇게 거실이 나왔어요. 저 전면에 두 개의 방이 있고 저쪽에 옥탑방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총 방이 5개까지도 이용이 가능하세요. 짐을 군데군데 나눠서 보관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저는 이 집은 혼자 사셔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여자분 혼자는 조금 추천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남자분 혼자 사시기에도 굉장히 마당 크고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곳곳에 조명도 예뻐서 사실 지금 편집해야 할 영상이 꽤 있는데요. 이렇게 돌려서 보다 보니까 새벽에는 이런 감성의 집이 아무래도 좀 땡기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아늑한 느낌이 있는 집이라서 이 방도 보시면 1층에서 보셨던 방 사이즈 비슷한 이제 그런 구조고요. 창을 또 깨알같이 이렇게 내줘서 채광에 큰 효과가 있지 않겠지만 환기에는 확실히 도움이 되겠죠. 이 방도 보시면 밑에서 보셨던 그 방 사이즈보다는 이제 훨씬 큰 방이에요. 이렇게 방 두 개 쓰시고 또 거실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 방 쓰시는 분들이 이용하시게 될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도 우드 포인트를 줘서 저렇게 예쁜 수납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층고 높은 편이었고요. 환기창까지 역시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은 아이들이 이렇게 앉아서 노는 걸 좀 좋아할 것 같은 딱 그런 공간이에요. 예쁘게 꾸미셔도 이제 좋을 것 같고, 거실 맞은편에 보시면 여기 작은 옥탑방이 있는데 이런 공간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짐이 많으신 분들 계절옷이나 자주 사용하시지 않는 짐은 이쪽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벙커형도 비슷한 구조인데 5억 3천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같이 그래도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 바로 입주 가능한 집입니다. 보신 집은. 그래서 더 자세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